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로우 타일러입니다. 쌤 타일러의 로우 타일러입니다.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오늘 제가 할 내용은 제가 예전에 아부다비 얘기해 준 적 있나요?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나?
아닌가? 코스타리카였나?
코스타리카였던 것 같아요. 그거 한 번 하고 이제 별 인기가 없어서 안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아부다비.
네네네. <laughs> 네. 뭐 우리가 사는 세상이긴 하지만 우리에는 뭐 로타일러님도 포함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laughs> 네.
아부다비, 두바이.
어.
요새는 좀 인기가 사그러들었죠.
왜냐면 뭐 워낙 지금 해외여행 자체가 힘들어진 시기고요.
그것도 그거고 거의 한 10년 전에는 두바이가 좀 되게 인기가 많았었어요.
네.
그때 왜냐면 한창 이제 막 두바이가 뜨기 시작하던 도시였고 뭐랄까요, 사막 위의 기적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두바이의 그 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어떤 분도 되게 유명했었고, 근데 결국엔 파산했죠.
음. 그렇죠. 뭐 약간 네. 네. 음.
도시가 한번 파산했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
그때 유명했던 게 이제 미션 임파서블에도 나오는 삼성물산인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삼성건설인가요? 뭐
물산, 네, 물산이 건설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지었나요?
네.
그 처음에는 이제 부르즈 두바이,
네네네. 브루즈 칼리파인가? 뭐 네, 네네.
네, 이제 부르즈 칼리파로 바뀌었죠. 그 내용이 뭐냐면 그때 이제 두바이가 막대한 부채를 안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아부다비의 왕을 찾아갑니다.
네.
돈 좀 빌려주소.
네.
돈을 빌려주면서 이제 몇 가지 조건을 걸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거 빌딩 이름 바꿔라.
아, 부르즈 칼리파로.
그렇죠. 그게 이제 아부다비 왕가의 이름이죠. 칼리파.
아, 일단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 UAE 아랍에미리트 연합이잖아요.
네. 그렇죠.
몇 개의 연합국이 나라 취급을 받나요? 몇 개, 쉽게 하면 미국도 여러 개의 주가 모여서 한 나라가 되는 스타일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두바이의 왕이 따로 있고 아부다비, 아부다비라고 하나요?
그렇죠. 그렇죠.
아부다비의 왕이 따로 있는 그런 체제인 게 맞는 거죠?
그렇죠.
네네.
에미레이트가 7이라는 의미고요.
네네네.
7국, 7개의 소국이 이제 하나의 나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연합을 이뤄가지고.
근데 아부다비가 절반이에요. 나라 전체. 나라가 제가 알기로는 경상도 크기의 나라로 알고 있거든요.
수도익, 네네.
저는 거의 끝에서 끝까지 운전을 해봤어요.
음,
하루 반나절이면 됩니다.
뭐, 도로 잘 나 있겠죠.
자동차로. 아, 잘 돼 있죠.
네네네.
그리고 무료 도로고 다. 그리고 게다가 기름이 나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스팔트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사막에 지어놨기 때문에 엄청나게 일자죠.
네. 아, 그렇죠. 그냥 쭉 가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옆에는 이제 진짜 그 모래사막들이 쫙 펼쳐져 있고요.
어,
낙타가 뛰어놀고요.
어.
지루합니다. 하루 한두 번이지.
그렇죠. 그렇죠. 뭐 직진만 하게 되면은
한두 번이지. 그 사막 보는 것도 한두 번 신기하지.
네.
매번 달리다 보면 낙타도 한두 번 봐야 좀 신기한 거지.
네.
뭐 달리고 있는 낙타 보면, 아, 전 한번 타봤죠.
타보셨어요?
엄청 높습니다.
오.
그 이제 여행 가서 한번 타봤는데 그 좀 예전 일이라 한 10년 정도 된 일이라 지금이랑은 좀 실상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우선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음. 네. 그렇겠죠. <laughs>
아, 그 더운 게 우리나라 여름 습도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 더 습도가 높은데 온도도 50도까지 올라갑니다.
거긴 바닷가라 그렇게 어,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한 면이 전부가 다 바다예요.
네, 아부다비는.
그 걸프만일 거예요, 아마.
네네네네.
그 엄청나게 덥고요. 가만히 서 있어도 그늘에 서 있어도 그 대륙성 기후는 왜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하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렇죠. 뭐 소위 말해서 소위 뭐 저희가 흔히 알고 있기로는 사막에서는 뭐 그늘만 있으면 시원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아부다비는 <laughs> 네네.
음, 그렇죠. 아, 전혀 잘못됐고요. 그냥 서 있어도 온몸이 땀에 젖습니다.
어.
한여름에는.
네.
그리고 물이 처음 가서 놀랐던 게 뭐냐면 물을 틀면 뜨거운 물밖에 안 나와요.
아, 맞아. 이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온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냉수가 중요하다.
그렇죠. 잘 사는 집은 이제 냉수를 나오게 하는 거고 그냥 사는 집은 에어컨만 틀어놓고 삽니다.
네네. 네. 그럼 샤워를 어떻게 해요?
그냥 미지근한 물로 하는 거죠.
아, 뭐 저녁 때는 시원해지니까.
아니요, 저녁 때도 미지근합니다.
어,
하루 종일 미지근해요, 그냥 물은. 수돗물을 틀면 미지근한 물이 계속해서 나와요.
네네네.
뭐 보일러를 틀어놨나? 실제로 보일러가 아니라 그냥 그 뜨거운 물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laughs> 네네. 네네.
그럴 정도로 더운 나라고요.
음,
해변가가 많죠.
그렇죠. 뭐, 네네네.
한쪽 면이 다 바다니까. 모래사장이 많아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부다비에 이제 왕이 있고 두바이에 왕이 있잖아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정치적으로 보면 아부다비가 지금도 그런지 모르는데 아부다비가 대통령이고요.
음,
그 두바이가 이제 두 번째로 큰 나라다 보니까 도시국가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부통령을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투표는 따로 하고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네. 어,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부다비가 나라의 그 절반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기름을 98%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부다비가 사실상 그 우리가 알고 있는 UAE, United Arab Emirates의 실질적인 그 수장 국가고요.
그렇죠. 네. 음,
돈도 사실 거기에 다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아부다비가 가진 기름이 전 세계적으로 5위인가 4위인가 그럴 거예요. 그 작은 나라에서.
많아요. 저도 잠깐 그쪽 업계에 몸을 담았지만 많이 들어옵니다.
네. 그렇죠.
네네.
거기 그리고 그때 지금은 아마 이제 직항이 있을 거예요, 아부다비로. 예전에는 두바이를 통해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예, 아부다비 직항이 있을 거예요.
아부다비 직항이 이젠. 네네.
그 에티하드라고 해서 에미레이트 항공이랑 에티하드 항공 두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에티하드가 그 만수르 집안 그쪽 아닌가요?
에티하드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만수르가 어디 나라 사람이죠?
만수르도 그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부다비 사람인가요? 아, 그럼 그럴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 항공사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10년 정도 됐을 텐데 아마 직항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분위기가 어마어마하게 다릅니다. 두바이는 물론 이제 아랍 국가다 보니까 좀 제재가 있긴 한데 그나마 자유스럽고요.
네. 좀 외국인도 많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전에는 이제 호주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그 다음으로 들어온 게 이제 한국 사람, 그 다음으로 들어온 게 이제 중국 사람들인데 좀 더 자유롭고요. 두바이는 확실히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아부다비는 좀 더 엄숙한 분위기가 없잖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중동 국가를 안 가보셨던 분들에게는 좀 쇼킹할 수도, 쇼킹이라기보다도 이제 문화적인 충격이 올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나라 사람들은 그 나라 전통 복장을 입고 다녀요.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사막.
네, 그 흰색 그 긴 도포에 머리에 이제 뭘 쓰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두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이름도 까먹었네.
네.
그걸 쓰고 다니시고요. 여성분들은 이제 다 가리고 다닙니다. 거기는.
아, 부르카라고 하나요?
그 히, 그렇죠.
네.
히잡만 쓰는 게 아니라 부르카를 다 입고 다닙니다.
네네네.
근데 뭐가 문화 충격이냐? 그렇게 전통 복장을 입고 계신 분들이 스타벅스에 줄을 서 계십니다.
어. <laughs> 네.
아, 이게 뭐 되게 당연한 거죠. 그냥 전통 복장을 입고 있을 뿐인 거고.
네네네. 음.
중동이라 스타벅스가 없을 이유가 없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1, 2위를 가는 몰이 거기에 다 있습니다.
음.
가장 큰 몰들이 그 안에 다 있어요. 그리고 세금을 떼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명품 같은 게 좀 저렴하고요.
부르즈 칼리파 뭐 그런데 있는
그렇죠. 아, 뭐 부르즈 칼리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뭐 나가면 전국이 다 이제 몰입니다.
저녁이
웬만한 데는.
음.
몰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이 나라는.
어.
여름이 너무 더워서 나갈 수 있는 곳이 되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문화가 발달을 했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니면 이제 놀러 가시는 거는 제가 추천드리는 게 한 겨울, 겨울에 추천 가시는 거를 이제
네. 근데 거긴 겨울도 어차피 아, 그렇지만 겨울이다.
30도입니다. 아, 그럼요.
50도에 비하면 겨울이다.
아, 그렇죠. 약간 이제 습한 게 좀 가라들고 30도 정도면 있을만 하죠.
네. 음. 그렇죠. 뭐 우리는
하지만 이제 뭐 운전하고 다니신다, 도시를 벗어나서 운전하신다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바람이 어디나 이제 겨울은 다 습도가 낮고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모래바람이 날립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아.
자동차 도로 위로.
그 미션 임파서블에도 나오잖아요. 그 모래바람.
아, 모래 폭풍까지는 아닌데 근데 그 모래가 같은 게 이렇게 슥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흘러요.
네네네네. 뭐 그 정도는 아닌데. 네.
도로를 가운데로 두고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 뭐 바람의 결에 따라 그 모래가 그 얇은 모래가 흐르는 게 보여요.
음. 네. 어.
한쪽으로.
네네.
근데 아시겠지만 비가 오면 차가 살짝 뜨잖아요, 바퀴가.
그렇죠, 그렇죠.
모래도 똑같습니다.
아, 위험하네요.
위험하죠. 근데 그 나라 사람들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그 이거 뭐죠? 안전벨트 안 하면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그 나라에서는 어떤 소리가 나냐면 100km를 넘어가면 소리가 납니다.
아, 그 버스랑 비슷하네요. 요즘 버스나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네, 그런 걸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띵, 띵, 띵 이 소리가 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왜 그러냐면 다 그냥 과속이 일상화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선은 도로가 다 무료고요.
어, 그렇죠.
워낙 잘 돼 있어요.
그래도 얼마나 좋은 차 타고 다니겠어요.
아, 거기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뭐냐면 그 옛날 말이긴 하지만 포르쉐가 티코만큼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웬만한 몰 앞에는 그냥 롤스로이스가 서 있어요.
아,
입구에. 뭐 동네 이렇게 지나다니면 벤틀리 서 있고.
어. 약간 뭐 소나타 뭐 그랜저 보이듯이.
그때 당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두바이에 섰을 때, 두바이가 망했을 때 그 이제 도망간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다 슈퍼카 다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아,
어차피 못 가져가니까. 가져가면 세금 다 물어야 되고.
네.
그 나라에 다 버리고 간 걸로 알고 있고요.
국고로 환수됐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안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그 나라 분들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나라에서 돈을 줍니다. 먹고 살라고.
어, 대부분의 그 석유가 나는 중동 국가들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인구가 워낙 없어요.
네.
그 나라에 사는 그러니까 인구수를 따져보면 100% 중에 90%가 인도 사람입니다.
어.
외국인 노동자가 90%고요.
네.
10%가 현지인입니다. 그분들은 어떻게 먹고 사냐? 스폰서를 해줍니다. 그 나라에 가서 뭔가 장사를 하고 싶다.
네.
무조건 현지인 스폰서를 두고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해야 돼요.
음. 쉽게 말하면 명의 빌려주고 돈 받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이 내는 세금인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대기업이 들어오면 어떻게든 이제 왕족의 저 뭐 방계라도 잡아서 해야 이제 좀 사업이 잘 풀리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먹거리나 놀거리는 제가 봤을 때는 피자가 제일 맛있고요.
낙타고기 드셔보셨어요?
낙타고기는 먹어봤는데 거기서는 안 먹어봤고요.
어.
딴 데서 그건 카자흐스탄에서 먹어봤네요.
아, 그래요?
낙타고기는 말고기랑 같이.
<laughs> 아, 저희 와이프도 아부다비에 잠시 그 환승 여행을 하면서 간 적이 있다는데 그때가 라마단 기간이었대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라마단 기간에는 또 그런 그쵸 뭘 해가 지기 전까지는 음식을 팔지 않잖아요.
먹을 수 없죠. 먹으면 안 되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비싼 뭐 6성급, 7성급 호텔은 외국인이 많으니까 그런 데는 영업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 낙타 버거를 먹어봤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한 입을 먹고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냄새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모든 고기는 뭐. 그래서 가면은 진짜 두바이 같은 경우는 볼 게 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을 가면 지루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그 어죠 에미레이트인가요?
음, 네,
에미레이트 항공인가요? 거기서 뭐 나오는 프로모션을 활용해서 stopover라고 하죠.
음, 그렇죠.
그래서 뭐 1박 내지 2박 그래서 사막 투어 한번 하고 뭐 뭘 한번 갔다 오고 그러고 이제 유럽으로 떠나는 네, 그런 코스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딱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외에는 다 뭐 우리나라에서 즐길 거리들이 다 웬만하면 다 있고요.
얼마나 계셨었나요?
저 한 6개월 있었죠.
어,
반년 있었죠. 반년. 반년 있었는데 운전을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거기서는 이제 아부다비 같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뭐 대중교통이라는 게 네.
지금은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대중교통이 크게 없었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뭐 잘 갖춰지지 않았고.
음. 본인 차가 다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본인 차로 그때 당시에 그 다찌의 챌린저 아니 차저가 제가 19,000불, 19,000불 세금이 안 붙으니까 19,000불에서 2만 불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걸 안 산 게 다행이죠.
네. 오, 그렇게 싸요? 네. 음. 그래 샀으면 아, <laughs> 훌훌 털어버리고.
이제 발목 잡히고 못 나왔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한번 가보시는 건 좋다. 약간 뭔가 특히 중동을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경험상. 좀 그래도 순한 맛 중동 아닌가요?
아, 그렇죠. 꽤 그 치안도 안전하고요.
네네. 네.
이라크랑은 비교할 수 없죠.
뭐 그런데도 그렇고 약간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쪽은 굉장히 그런 문화도 좀 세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제가 이제 들은 바로 의하면 입국할 때 CD를 들고 들어가면 CD를 틀어봅니다.
네네네. 네. 네. 아, 뭐가 들어있나?
네.
어.
특히 그 야동이 들어있지 않나 해서 틀어본다고 합니다.
아. 그럼 입국 금지인가요? 발견되면?
뺏긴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어, 어.
돼지고기 무조건 반입 불가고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 육포인데 돼지고기로 돼 있다.
아, 맞아요. 술은 파나요? 두바이나 아부다비는?
아, 팔죠, 팔죠, 팔죠. 팝니다.
어.
팔고요. 근데 술병을 들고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아.
그런 나라가 몇 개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줄어들었는데 술병을 들고 다니면 안 되고요.
그, 그렇죠. 뭐 봉투에 넣어서 다녀야 되나요?
아, 아예 먹고 다니면 안 됩니다.
아, 그냥 무조건 가게에서만 그러니까 술을 들고 이 집에서 저 집으로 가는 건 안 되고 가게에서 사 먹을 수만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술집이 꽤 잘 돼 있어요.
어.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 날 이제 거기는 쉬는데
네.
금요일날 쉽니다.
금요일이 휴일이에요?
네.
토요일은 일을 하고?
네.
오, 신기하네요.
그렇죠. 그때 당시 주 6일제였는데 금요일 하루 쉬었습니다.
네. 어, 어.
나머지 다 풀타임입니다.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뭐 바뀔 수도 있죠.
그렇죠.
네네.
술은 쌌죠.
세금이 없으니까 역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뭐 술은 뭐 주세가 많으니까요 원래.
그렇죠.
네네.
그리고 밤 문화는 두바이가 좋습니다. 놀거리가 좀 많긴 해요.
아무래도 뭔가 외국인들이 가기에는 두바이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그렇죠.
네네.
밤에 술 먹고 놀기에는 두바이가 낫고요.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인 것 같고요.
음. 그렇죠. 뭐 사람이 뭐 질리죠.
그렇죠. 마땅히 할 게 없습니다. 바닷가도 하루 이틀이고요.
<laughs>
그리고 한 저녁 5시에서 6시 정도 되면은 그게 울려요. 기도 소리가.
네네.
그 주변에 모스크가 있다. 그럼 이제 기도 소리가 울리는 게 들립니다.
네네네. 음.
그런 게 좀 특이했던 기억으로 남고요. 그 아까 말씀했던 그 라마단 기간에 이제 한 달 동안 해가 뜬 후부터 해가 지기 전까지 못 먹는 거잖아요.
외국인들은 어떻게 하나요?
외국인도 지켜야 됩니다.
아, 그래요?
거리에서, 그러니까 보통 안 지키는데 거리에서는 안 먹습니다.
아, 적어도
남들이 보는 곳에서는 안 먹고요.
뭐 집에 가서 먹는다든지.
네, 아니면 뭐 차에서 먹는다든지.
어. 근데 음식을 안 파는데 어떻게 먹나요?
아까 편의점은 합니다.
아, 편의점만 해요.
네, 그렇죠. 편의점은 합니다.
역시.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밤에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겠죠. 왜냐면 하루 굶고 먹으면 또 네.
그렇죠, 그렇죠.
해도 길 거 아니에요, 또.
길죠.
네. 적도에 가까운 지역이니까 그렇게 짧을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알기로는 가장 더운 기간이 라마단이랑 겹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가장 길 때네요, 해도 또. 네.
그렇죠. 언제 한번 이제 코로나도 슬슬 풀려가니까 두바이나 아부다비.
네.
아부다비엔 제가 알기로는 가장 큰 모스크, 두 번째로 큰 모스크가 있어요.
음.
제일 큰 모스크를 지으려고 했는데 사우디에서 태클을 거는 바람에
그렇죠. 또 사우디가 또 종주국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사우디를 이렇게 뭐 종주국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영국 편 잘 서서 이런 느낌으로 그쪽도 좀 계보가 복잡하더라고요.
어. 네네. 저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 저도 그 사막이라는 풍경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한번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렇죠.
저도.
그냥 뭐 사막입니다.
<laughs> 우리나라에는 없는 풍경이잖아요. 사막이라는 건 사실. 뭘 찾아보면 있긴 하겠지만 뭐 태안에 뭐 네, 그렇죠.
있죠. 신들이 있죠.
신두리 모래 사막 이런 데 가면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사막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아, 그런 데 있죠. 아, 아니죠.
그렇지.
거기는 이제 확실히 지평선까지 사막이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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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냥 끝없는 사막이 펼쳐져 있죠.
네네네네.
거기 낙타가 뛰놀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언제 한번 시간 되시면 여기 두바이나 아부다비 한번 놀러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로우타일러님의 아부다비 생활, 아부다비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해주셨고요. 매주 목요일마다 로우타일러님의 방송 팟빵과 팟티에서 오디오 컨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